경남 창원시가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격상합니다.
전부 먼저 백신을 맞으시고
창원시는 이달 들어 외국인 유흥시설과 음식점 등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셉니다.
반드시 맞으셔야 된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십구일 코로나십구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성산구, 마산회원구의 외국인 주민 이용 유흥주점, 진해구 음식점 관련 집단감염 확산을 비롯해 가족 지인 간, 지역 내외 확진자 접촉 등으로 확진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 이십 일부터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삼 단계로 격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일단 언어 소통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그 뭐 홍보를 약속을
허성무 시장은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기준에 충족해 거리두기 기준을 상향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명 이상 일주일 그래서 불구하고 이 추가로 같은 시기가
이에 따라 이십 일 영 시부터 이십팔 일 자정까지 구 일간 거리두기 삼 단계를 유지합니다.
이 단계 이상이 된
창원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기간인 지난 십칠 일부터 별도 행정명령을 내려 사적 모임에만 삼 단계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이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유흥시설 노래연습장은 밤 열 시 이후 운영이 제한되고 식당과 카페는 밤 열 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
소통에 대한
백신 예방접종 완료자도 사적 모임 등 집합, 모임, 행사 기준 인원에서 제외하는 인센티브가 중단됩니다.
백신은 반드시
허성무 시장은 삼 단계에도 확산세가 누그러지지 않으면 거리두기 사 단계에 해당하는 삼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도 검토하겠다며 이번 한 주는 잠시 멈춤의 시간을 갖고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진정시키는 데 적극 동참해 주길 당부했습니다.
두 명 이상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